9월 4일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9월 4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 가운데 담긴 이신칭의의 내용은 생각보다 학자들의 논쟁이 치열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우리 신앙에 있어 정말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마음과 귀를 열고 함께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히 이신칭의의 내용이 나오는 그 맥락을 알 수 있는 부분이라 더 관심이 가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11절에 보시면 다소 충격적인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로 알려진 게바, 즉 베드로를 바울이 책망했다는 말씀입니다. 당시 교회의 큰 지도자를 책망했다는 것이 당시 독자들에게는 꽤 충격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일 때문일까요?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나중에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서 식사 자리를 떠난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베드로가 두려워하는 이 할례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자들하고 동일한 사람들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한편에서는 그들을 베드로가 그렇게 두려워했을 리는 없다라는 측면에서 다른 사람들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은 당시의 역사적 상황을 주목하는데요. 당시 유대교는 교회가 이방인과 어울리는 것에 대해 분노하면서 점점 교회를 핍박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런 분위기를 알고 의논차 사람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소식을 듣고 할례자들을 자극하는 게 교회를 더 위험하게 하는 것일까 봐 두려워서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잠정적으로 유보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2절에 보면 이와 관련된 유대인들의 박해 정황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설령 이러한 해석이 맞다고 할지라도 바울은 그 행동이 복음의 진리를 따른 그러한 바른 행동이 아니고 외식이라며 엄하게 책망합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훼손되는 것보다 교회의 안전이 중요할 수 없고 복음보다 베드로의 권위가 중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해 신사참배를 했다는 변명과 조금 비슷한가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을 위해 교회가 희생될 수는 있어도 교회를 위해 복음이 희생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가진 것이 참 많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순전한 복음을 선명하게 드러내주지 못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풍요 속에 빈곤을 드러내고 있는 교회를 위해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라 생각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외식이 누룩처럼 번져가는 상황을 안타까워합니다. 특히 당시 상황에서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이 전혀 고려되지 못한 차별에 화가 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주셔서 그동안 상상조차 못했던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식사하는 식탁의 혁명을 일으켜 주셨는데 어찌 그 식탁을 다시 분리할 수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는 분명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헛되게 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맥락 가운데 이신칭의가 등장한다는 것을 주목합시다. 즉, 이신칭의 교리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분리 문제 혹은 차별 문제의 맥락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도 나눴듯이 이신칭의를 믿음과 행위의 문제로 바로 단순화시켜 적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른 모든 성경에서처럼 갈라디아서 역시 삶의 문제에 관심이 많고 하반부에는 행위와 믿음보다도 육체의 삶과 성령의 삶을 대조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원문에서 율법의 행위는 복수로 나와 있습니다. 즉 율법의 행위들인데요. 만약 믿음과 행위의 대조였다면 단수로 쓰였겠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문맥에서 문제가 되는 이 율법과 관련된 율법의 행위들은 무엇인가요? 할례, 식사교제, 즉 유대인의 외적 정체성의 표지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이신칭의의 말씀이 나오는 로마서 말씀도 마찬가지 맥락, 즉 이방인과 유대인의 관계 맥락 속에서 차별 없는 하나님의 의를 설명하기 위한 논거로서 등장합니다. 이러한 면에서 여기서 말하는 율법의 행위는 1차적으로는 이방인에게 유대인이 되도록 짐을 지우는 행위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라는 부분도 살펴봅시다. 이 역시 학자들이 지금까지 팽팽하게 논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그리스도의 믿음이 됩니다. 물론 소유격으로 표현되어 있어도 의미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가진 믿음으로 이해해야 할지 아니면 목적어로 이해하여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해해야 할지에 대한 논쟁이 있는 것이죠. 설령 그리스도의 믿음이 맞다고 해도 16절 중반부에서 분명히 나타나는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중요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즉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의 우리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맥락에서 살펴보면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율법의 행위들과 대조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라는 이 부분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해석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16절 중반부에 우리도 예수를 믿나니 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대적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 외에 할례나 혹은 다른 율법들을 더 요구했던 것이죠.
따라서 다른 것이 더 요구될 수 없고 그리스도로 충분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일단은 율법과 그리스도를 대조했다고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만약 이러한 해석을 가정한다면 그리스도가 가진 믿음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믿음으로 번역된 헬라어 피스티스는 신실함으로도 번역될 수 있습니다. 사실 피스티스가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모두 신실한으로 번역되어 있고 명사로 사용된 중에 믿음이 아니라 다르게 번역된 곳이 한 군데 나타나는데요. 바로 성령의 열매 중에 나타나는 충성입니다. 여러분, 여기 신실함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쌍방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해 신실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유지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후의 신학적인 논증 속에서 이렇게 구약에서 약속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게 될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인가? 그것은 율법을 소유한 유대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설명할 작정입니다. 즉, 신실한 예수님만이 참 하나님의 백성 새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분 안에서만 모든 약속이 예가 된다고 말할 작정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 인류도 새롭게 창조되어, 새 인류로 새롭게 창조되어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분의 신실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외에 다른 율법을 더하는 것은 복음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시 부연합니다. 17절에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고 묻죠. 분명 율법의 전통 속에서는 부정한 음식을 먹거나 부정한 사람과 접촉해서는 안 되었기 때문에 이방인과의 식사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인해 이방인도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식사하는 놀라운 변화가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 역시 이방인과 식사하며 교제했던 것인데 다시 율법에 매이게 되면 베드로의 행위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되면 예수님 때문에 죄를 짓게 된 것이 되죠. 이는 예수님을 죄짓게 하는 분으로 만드는, 예수님을 모욕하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다시 율법을 세우면 범죄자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합니다.
무엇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바울의 용법입니다. 그리고 도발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표현을 쓰죠. 율법에 대하여 죽어야지 오히려 하나님에 대하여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율법에 의존하면 하나님을 향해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율법은 하나님을 향한 삶을 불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를 붙잡았습니다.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며 율법도 못 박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자신은 죽었고 자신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자 바울의 신실한 삶의 행적이기도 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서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가 원문에서 직역하면 하나님의 아들의 신실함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울의 고백과 같이 예수님의 신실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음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 하나 보태지 않고 또 보탤 수 없도록 완벽한 구원을 그리스도의 신실함을 통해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 의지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고 비로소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신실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